아, 모든 것은 거기 있다. 그것은 유일한 문제다. 그대 어깨를 짓부수고 땅으로 그대 몸을 기울게 하는 저 시간의 무서움의 짐을 느끼지 않기 위하여 쉴 새 없이 취해야 한다. 그러나 무엇에 술이건 시건 또는 덕이건 무엇에고 그대 좋도록. 그러나 다만 취하여라. 그리고 때때로 궁전의 섬들 위에서, 도랑가의 푸른 풀 위에서, 그대의 밤의 침울한 고독 속에서 그대가 잠을 깨고 치기가 벌써 줄어지고 사라져 가거들랑 물어보라. 바람에, 물결에, 별에, 새에게, 시계에게, 사라져가는 모든 것에게, 울부짖는 모든 것에, 흘러가는 모든 것에게, 노래하는 모든 것에게, 말하는 모든 것에게 물어보아라. 지금 몇 시인가를. 그러면 <clears throat> 바람도 물결도 별도 새도 시계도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지금은 취할 시간, 시간에 학대받은 노예가 되지 않기 위하여 끊임없이 취하여라. 술이건 시건 또는 덕이건 무엇이건 그대 좋도록. 자, 요렇게 된 시인데, 자, 그냥 <clears throat> 딱 느낌은 치열하게 살아라. <laughs> 네. 어, 지금 여기 시간 얘기 나오죠. 네, 시간이 바로 우리의 한계죠. 어, 우리의 에, 늙음이나 어쨌든 시간을 극복할 수 없다. 타임머신 타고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예, 흘러가는 시간은 어떻게 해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해볼 수 없는 것은 다만, 예, 바로 시간의 흐름이다. 그래서 이제, 예, 그런 시간의 무서운 짐이다. 이 삶의 무게죠. 네. 어쨌든, 예, 열심히 자기가 매진하고 있는 것에 열심히 해야 된다. 예, 우리 그 선물 화이팅님이, 예, <clears throat> 원래 개그맨, 예, 지망생이었는데 늘 사람들이, 예, 술에 취해 있다고, 어, 표현을 되게 재밌게 하셔가지고 하다가, 네, 갑자기 난 시, 시입니다. <laughs> 자, 요거 이제 선물 화이팅이 열심히, 예, 살아가는 기념으로 네, 보들레르의 시입니다. 예, 과거에 학창시절 좋아했던 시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뭐 코레스퐁당스라든가 뭐 제가 그 <clears throat> 졸업할 때 이 보들레르 시로 논문을 뭐 이렇게 썼습니다. 나름 뭐 해가지고 기타 등등인데 대단히 좋아했던 시고, 예, 제가 프랑스에 유일하게 외국 여행을 다녀왔는데, 예, 왜 갔느냐? 예, 보들레르 무덤에 가기 위해서 갔습니다. 예, 무덤에 가서, 어, 뭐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하고 왔는데, 보들레르 무덤을 잠깐 보겠습니다. 어, 그 파리에 있죠. 애들은 그 공원으로 만들어놨잖아요. 거기 보면 뭐 많은 예술가들이 그래서 학창 시절 제가 싫었을 때, 야, 이 보들레르를 어떻게 극복하나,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참 엄두에 나지 않는 일인데, 예, 보들레르는 어쨌든 뭐 서구의 상징주의 시인의 뭐 원조이기도 하면서, 네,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생각 많이 했습니다. 이 서양이잖아요. 네, 자세히 들여다보면 서양의 어떤 기독교, 내지는 그 종교 세계관 쫙 들어가 있고, 어, 그런 분위기인데, 나는 동양에서 태어났으니까 난 뭘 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동양 신화라든가 동양의 종교에 대한 관심, 내는 서양 뭐 이런 것들 에, 결합시켜 가지고 뭔가를 하여튼 새로운 세계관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한때 했었는데요. 네, 보들레르. 자, 보들레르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진 보면, 자, 여기 이제 보들레르 여기 요렇게 돼 있죠. 눈이 아주 대단히 캥하죠. 네, 이 눈만 봐도 좀 뭔가 좀 약간 그런 느낌? 보들레르입니다. 어, 사진, 예, 모든 책에 요 사진이, 예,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제가 갖는 그 보들레르 묘지는요, 네, 파리에 있는 공원인데, 어, 그래서 봐, 요 밑에 싹 들어가 있는데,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어떤, 하여튼 시의 어떤 극한까지 자기를 모아서, 그러니까 그러한 언어를 만들고 고전이 된 작품을 만든 거죠. 나 여기 있네. 요게 보들레르 묘지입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묘지예요. 네, 앞에 제가 갔을 때는 여기 엄청난 그 꽃들이 막 뿌려져 있었고요. <clears throat> 전 세계인들이 와서 이렇게, 그리고 쪽지들이 많았어요. 여기 보들레르에게 쓴 편지. <clears throat> 보들레르 추종자들이 전 세계인들이 많죠. 특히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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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 밑에 요렇게 내려가 있었어요. 아주 작았어요. 나머지는 이제 굉장히 이렇게 막 조각들이 다 돼 있잖아요. 이렇게. 어, 돼 있었는데 이렇게 있었어요. 네, 저도 살짝 쪽지를 던지고 왔는데, 자, 이런 식으로 막 꽃도 갖다 놓고요, 쪽지 갖다 놓고 막 이런 식으로. 네, 규모, 예, 대단히 작아요. 예, 고기 전체 중에서는.
몽페르나스인가? 나 고호 묘지도 갔어요. 고호. 묘지만 돌아다녔는데. <laughs> 갔다고. 저기, 그, 여러분들 프랑스 뭐, 저기 누구지? 어, 고호 말고 또 하가, 그, 꽃 많은 수련. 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 화가 있잖아요. 네, 그 정원. 거의 그 사진, 그 수련, 그 수련. 그 그림이랑 앞에 있는 정원이, 그 당시 제가 사월에 갔어요. 꽃필 때. 삼월, 삼월인가 사월인가 사월이었다. 예, 갔을 때, 어, 모네다, 모네. 모네 정원 있잖아요. 예, 그림하고 똑같더라고. 네, 꽃 있고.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clears throat> 여기 있네, 수련. 뭐, 어, 여기 있네. 자, 모네 <clears throat> 정원이에요. 이 안에 가면 뭐 전시도 있고, 앞에 막 꽃 엄청 많아요. 나무도 있고 막 쫙 있어요. 네, 이 그림, 그림 같지 않아요? 네, 그림. 어, 거의 뭐 똑같아요. 이게 모네 전체, 클로드 모네의 전체 여기에요. 그럼 막 꽃도 있고, 앞에 정원이 있어요. 정원이 있는데, 그 앞에 그 수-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이죠? 연못. 예, 여기. 요렇게 한 바퀴 도는데, 요 바깥에도 꽃이 다 있는데, 제가 요 계단에서 약간 옆으로 사선으로 해서 있잖아요. 예, 이 반대편을 쭉 봤어요. 그리고 모네에 보면은, 예, 수련이라는 작품 있죠. 그래서 제가 사진을 여러 번 많이 찍었어요. 여기서. 예, 근데 그 거의 똑같아. <laughs> 똑같아요. 예, 예. 예, 막 앞에 이런 꽃들도 있고. 자, 선물 화이팅님은 저기, 어, 우리 그 밴드, 예, 활동도 많이 해줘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대단히 위트나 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멘트나. 예, 여기 있는 이 그림들이 다, 예, 수련, 예, 그림들인데 똑같아요. 예, 딱 보니까 진짜 이래. 어, 그림들이 <clears throat> 그 물에다가 비춰가지고 이렇게 <clears throat> 보이고 완전 똑같아. 사진이나 그림이나. 예, 이런 분이 그림이잖아요, 이게. 그림인데 똑같이. 파스텔 톤.
네, 어, 여러분들 하여튼, 예, 화이팅 하시고 삶에 열심히 치열하게 취해서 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주절주절.